구미시는 십일일 박정희 대통령 역사 자료관에서 한화시스템과 협력업체를 대상으로 투자유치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시는 한화시스템 대표 협력업체 서른 개사를 대상으로 구미의 기업 지원제도와 투자 환경 등 행‧재정적인 지원을 약속하고 적극적인 투자를 당부했습니다. 이날 참석한 주식회사 우리별은 구미시와 구미공장 신설 투자 엠오유를 체결해 이백칠십 평 규모의 방산전자 모듈 및 시스템 생산 시험 라인을 신설합니다. 이날 사월 방산 혁신클러스터 사업에 선정된 구미시는 방산 중소기업의 성장을 위해 이천이십삼 년부터 오 년간 총 사백구십구억 원을 투입해 지역 방산기업 경쟁력 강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투자 설명회에 참석한 한화시스템은 이천이십사 년까지 구미시에 이천억 원대 투자와 신규 고용 이백오십 명을 계획하고 있고 지속적인 알앤디 투자로 우주항공, 감시정찰 등에서 초격차 경쟁력을 확보한 K-방산 대표기업입니다. 김장호 구미시장은 지속 가능한 지역 경제 발전을 위한 다양한 투자 정책과 기업 지원책을 마련해 방산 기업이 입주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